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달인TV의 당달입니다.
포달
오늘은 당구를 칠 때 반드시 필요한 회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회전은 입사 각도에 따라서 작용하는 정도가 그때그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해서 이론적으로 규정하기 어려우므로 이 머리 아픈 부분은 빼고 실제 당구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회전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쿠션을 칠 때 회전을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마치 격언이나 속담처럼 기억을 해서 머릿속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는요, 회전은 힘 다음에 발생한다.
음,
무슨 말이야? 두 번째는 회전은 특정적으로 어느 한 구역에서만 발생한다 입니다.
무슨 말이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론이 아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실전 배치에 대해서 놔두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달과 같이요. Let's go!
Go!
자, 첫 번째, 회전은 힘 다음에 발생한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구에다 어떤 타격을 주고 공을 치게 되면 처음부터 회전이 먹는 것이 아니라 항상 힘이 우선적으로 작용하고 난 다음에 그 힘이 빠지게 되면 처음에 의도했던 회전이 먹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작용이 가장 잘 일어나는 회전이 상단 당점과 하단 당점에서 특정적으로 잘 보이게 됩니다. 물론 좌우 회전도 마찬가지지만, 예를 들어 지금과 같이 공을 세워놓고 수구인 흰 공에 상단 당점을 주고 빨간 공을 만약에 천천히 치게 되면 이 공은 이렇게 바로 밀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윗당점을 주고 일적구를 강하게 치게 되면 처음부터 공이 밀리는 게 아니라 이 수구가 잠깐 멈칫했다가 앞쪽으로 굴러가는 현상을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멈칫하는 구간이 수구의 힘이 빠지는 구간입니다. 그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바로 그때 공이 앞쪽으로 굴러가게 되죠. 자, 이번에는 끌어치기입니다. 끌어치기도 만약에 제가 천천히 치게 되면 수구는 힘이 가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끌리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강하게 치게 되면 처음부터 공이 끌리는 게 아니라 잠깐 멈칫하는 구간이 반드시 발생하게 됩니다. 그 구간이 바로 힘이 빠지고 있는 구간일 거예요. 지금처럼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회전이 작용한다는 걸 가장 잘 보여주는 공이 밀어치기와 끌어치기입니다. 자, 바로 지금과 같은 공이죠. 일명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two bounding 공입니다. 이 two bounding 공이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회전이 작용하는 대표적인 공이라고 봐야겠죠.
음,
자, 포달에 한번 쳐주세요.
너무 잘 칩니다. 지금 이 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을 앞쪽으로 밀기 위해서 롱 팔로우를 길게 하게 되는데, 롱 팔로우를 길게 하게 되면 힘을 주고 있는 과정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 bounding이 걸리는 정도가 굉장히 늦어집니다. 따라서 불리함으로 포달이 방금 친 것처럼 짧게 스탑 샷으로 끊어치는 게 유리하죠. 자, 그럼 포달, 지금 공이라고 쳤어요.
네. 네.
그럼 지금 공도 과연 아까 쳤던 것처럼 짧게 끊어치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왜요?
그러면은,
투쿠션으로 맞을 확률도 있죠.
네.
힘이 빨리 빠져서 이 굴곡이 이쁘게 되면 투쿠션으로 맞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럼 이 굴곡이 완만하게 그려지려고 하면 어떻게 스트로크를 하면 되죠?
좀 팔로우를 넣어줘요.
그렇죠. 길게 치면은 이 곡선이 이렇게가 아니라 완만하게 이루어지게 되죠.
음,
아, 정말 bounding은 기가 막히게 칩니다. 자, 지금과 같은 배치입니다. 보통 지금 배치는 아까 보여드렸던 배치보다는 다소 어려운 공입니다.
음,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bounding을 먹이려고 하는데 이 일적구와 원쿠션의 거리가 좁죠.
네.
자, 그럼 포달, 이거는 지금 이 bounding을 빨리 밀리는 게 좋아요?
음.
아니면 늦게 밀리는 게 좋아요?
빨리 밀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 이 거리가 좁기 때문에 조금만 완만하게 될 경우 짝짝이 걸릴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빨리 밀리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럴 경우 스트로크를 짧게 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길게 하는 게 좋나요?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음.
Bounding 대가 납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laughs>
자, 지금과 같은 공입니다. 자, 지금 이 공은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해서 되돌려치기를 칠 거예요.
어,
일적구의 위치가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공이에요. 두껍게 치게 될 경우 타격에 의한 반발력이 생기게 되죠. 요렇게 공이 가게 되면 무조건 없죠, 이 곡선은.
음,
그러므로 안쪽에서 곡선이 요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바로 이 휘어지는 이 구간이 힘이 빠지고 나서 하단 당점에 작용하는 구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렇죠. 중간에 휘는 모양이 확실하게 보였죠. 좀 얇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음.
자, 이번엔 지금처럼 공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줬더니 포달이 꼭 쳐보고 싶다고 합니다. 자, 이 공은 흰 공으로 빨간 공을 쳐서 이쪽 방향으로 되돌려치기를 하는 공인데요. 정말 어려운 공입니다. 이미 제가 요령을 알려줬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야. 이 공은 여러분 요령을 좀 알아야 됩니다.
<laughs>
정말 어려운 공입니다. 자, 지금 공도 마찬가지로 힘이 빠지는 구간이 이 중간에서 발생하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이죠.
음,
지금 보셨던 것처럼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의도했던 회전이 작용한다를 가장 잘 표현하는 공들이 상단 당점을 줄 때와 하단 당점을 줄 때입니다. 그래서 당구를 치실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 격언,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회전이 발생한다 라를 잘 기억하시고 당구를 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두 번째, 회전은 특정하게 한 번만 작용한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구에 어떤 회전을 주고 당구를 치게 되면 1쿠션, 2쿠션, 3쿠션에서 회전이 골고루 분배되어서 작용하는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는 특정적으로 어떤 쿠션에서 좀 더 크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회전 승부각이라고 하죠. 내가 어떤 쿠션에서 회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매기겠다라는 이론 아니면 마음의 다짐인 겁니다.
음.
이 생각을 가지고 당구를 치게 되면 상당히 효과적으로 당구를 치실 수가 있어요.
음.
그 중에서 첫 번째, 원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입니다. 3쿠션에서 회전 승부를 이용할 때 가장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죠. 원쿠션에서 회전을 매기면 길어지고 덜 주면 짧아지는.
음.
이 공은 빈 쿠션을 포함한 거의 모든 공에 해당합니다. 자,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하면 예를 들어 5.5를 친다고 쳐요. 이렇게 치게 되면 원에서 뱅그르르 이렇게 회전이 먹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 회전은 실제로 원쿠션에서 회전이 다 사용되고 난 이후에 남아있는 잔여분의 회전.
아.
회전이 먹는 것처럼 보이는데 회전이 아니에요. 뭔 개똥 같은 소리냐라고 생각할 수 있죠. 포다리 한 35포인트 정도를 역회전을 주고 한번 쳐보세요. 자, 보세요. 회전이 먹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맞잖아요.
네.
쿠션이 맞으면서 생긴 회전이죠. 분명히 역회전을 주고 쳤는데 역회전이 계속 살아야 되나요?
음. 음음.
아니죠.
음.
회전이 먹잖아요.
음.
그러니 이 빈 쿠션도 실제로는 30포인트를 치더라도 5.5만큼의 회전을 잘 주면 들어가는 것이고 회전을 적게 주면 짧아지고 많이 주면 길어지죠.
음. 음.
그것은 다 원쿠션에서의 회전 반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자, 지금은 빨간 공의 왼쪽을 쳐서 뒤돌려치기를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자칫 잘못하면 공이 짧아질 수 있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길어지기 위해서는 원쿠션에서 회전작용이 많이 일어나는 게 좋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좀 공을 천천히 쳐야만 힘이 빠져서 원에서 회전이 작용해서 길어지겠죠.
음.
좋습니다. 아주 잘 칩니다. 요령이라고 한다면 지금 포다리 했던 것처럼 백스윙을 제법 길게 하는 편이죠. 이 백스윙을 길게 해야만 앞쪽으로 찌르지 않고 가만히 수구를 내버려 두는 데 더 유리합니다.
음.
똑같은 배치인데 만약에 수구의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이쪽으로 왔다고 쳐요.
음.
근데 이럴 경우에는 회전이 많으면 이제는 길죠. 그래서 회전을 적게 줘야 됩니다.
음.
이 적게 줘서 원쿠션에서 늘어나지 않아야 하죠.
네.
그러니까 회전을 많이 주는 것만 승부가 아니라 덜 주는 것도 승부인 거죠.
음.
보통의 경우 원쿠션에서의 승부각이라고 하면 회전을 많이 주는 거를 얘기하긴 하지만 덜 주는 것 또한 회전 승부각이라고 봐야겠죠.
네.
원쿠션에서.
네.
제가 지금 회전을 조금 빼고 쳐야겠죠.
지금처럼 치시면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옆돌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흰 공으로 빨간 공 일목적구를 쳐서 옆돌리기를 칠 거예요.
네.
자, 이런 경우는 좀 잘못 치면 길어질 가능성이 높죠.
네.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빼고 치죠.
네.
회전을 빼고 치는 의미가 원쿠션에서 회전이 늘어나면 안 되는 거죠.
네.
반사각이 쪼그라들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음.
따라서 회전을 빼고 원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이라고 볼 수 있죠. 한번 쳐보세요.
음.
자, 이렇게 두껍게 쳐도 회전을 빼고 쳤기 때문에 공이 얼마든지 짧아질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이때 짧아지는 이유는 원쿠션에서 반사각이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자, 똑같은 공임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목적구가 이 근처에 왔다고 치죠.
음.
그러면 당연히 공을 길게 쳐야 되죠. 그러니까 원쿠션에서 반사각이 커져야 된다는 얘기죠.
네. 네.
이 또한 원쿠션 회전 승부각이라고 봐야겠죠.
음.
쳐보세요. 자, 지금처럼 같은 두께이라 하더라도 회전을 많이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공은 길어지죠.
음.
원쿠션에서 반사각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은 앞돌리기입니다. 이 앞돌리기는 당연히 길게 쳐야 되죠.
네.
그래서 원쿠션에서 만약에 회전이 생기게 되면 원쿠션에서 회전이 생긴 만큼 공이 짧아지죠.
네.
따라서 공이 길게 오기 위해선 회전이 없어야 되겠죠.
네.
당연한 겁니다. 회전을 안 먹이는 것도 원쿠션 회전 승부예요. 그래서 지금은 무회전에 절반 두께를 치면 당연히 길어지겠죠.
음. 네.
자, 그러면 원쿠션에서 회전이 없었기 때문에 공은 길게 오게 되는 거죠.
네. 네.
회전이 많은 것만 회전 승부가 아니고 없는 것도 회전 승부죠. 자, 이번에는 같은 공의 배열인데 이목적구를 이쪽으로 갖다 놨어요. 그럼 이 공은 지금 짧게 쳐야 되는 거죠.
네.
그럼 짧게 치려면 원쿠션에서 회전이 먹어야 되죠.
먹어야 돼요. 음.
원쿠션에서 회전이 받아야만 짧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한 두께를 친다 하더라도 회전을 주고 치게 되면 이 공은 짧아지는 공이죠.
음. 네.
이렇게 원쿠션에서 회전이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공은 짧게 떨어지면서 이 공이 득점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음.
자, 이번에는 빗겨치기 공의 계열입니다. 이 공도 여러분들이 까다로워하는 공이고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빨간 공의 왼쪽을 쳐서 빗겨치기를 치는 공인데 짧게 만들려고 하는데 공이 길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이 길어지는 경우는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들어가는 회전 승부를 못 걸어줬다는 얘기죠.
어.
그럼 회전 승부를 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부드럽게 쳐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에서 회전이 훅 들어가게 쳐야 돼요.
음.
이렇게 원쿠션에서 투쿠션 쪽으로 회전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처럼 공이 짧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공이 지금처럼 있는 공입니다.
네.
이번에는 여기보다는 좀 더 길게 치는 게 좋겠죠.
네네.
이번에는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들어가면 이 공은 짧아지게 되죠.
음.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적당히 빼줘야만 여기서 위로 솟구치면서 길어지게 됩니다.
음.
그렇다고 회전을 너무 빼시면 안 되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은 one tip 반에서 two tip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공이 길어지게 되죠. 방금의 배치는 충분히 회전을 많이 주면 공이 눌려서 잘못하면 짧아질 수 있는 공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회전을 빼게 되면 원쿠션에서의 회전 승부로 인해 공이 길어질 수도 있는 공이죠.
음.
자, 보셨다시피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기본적인 공의 배치들이 다 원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이죠. 대체적으로는 회전을 많이 주거나 적게 주거나 적당한 두께로 치는 경우입니다.
음.
말고도 수백 개의 공의 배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다룰 수가 없어서 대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 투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입니다. 이 투쿠션의 회전 승부각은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어서 원쿠션에서 회전을 의도할 수 없다거나 아니면 힘의 균형, 수구의 기울기가 밀리는 기울기라서 힘이 우선적으로 사용이 돼서 원쿠션에서 회전이 작용되지 않는 경우들에 투쿠션에서 회전을 조절해서 승부를 보는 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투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을 대체적으로 가장 잘 표현하는 공이 이렇게 롱 앵글 계열의 뒤돌려치기를 길게 뽑는 공입니다.
음.
지금 이 공은 회전을 많이 주면 길어지는 건 분명해요. 그런데 원쿠션에서 회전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잔여분의 회전이 남아서 투쿠션에서 회전이 많으면 짧게 누워버리게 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원쿠션의 회전 승부가 아니라 투쿠션에서 솟구칠 정도의 회전이 필요한 거죠.
음.
회전을 많이 준다는 게 아니라 회전을 못 먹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음.
따라서 어느 정도의 스피드를 구사하셔야만 투쿠션에서 3쿠션 쪽으로 눕지 않고 더 위로 솟구치게 되는 거죠.
음.
좋습니다. 투쿠션에서 3쿠션 쪽으로 제법 높게 올라온 거예요. 근데 지금 방금의 두께가 약간 위험한 두께입니다.
음. 아, 네.
좀 두꺼웠어도 지금은 스피드가 있었기 때문에 투쿠션에서 회전 작용이 많이 안 한 거예요.
어.
그런데 자칫 방심해서 회전을 많이 주면 길어진다의 논리를 갖고 있게 되면 그 자체가 원쿠션 승부거든요.
어.
그럴 경우 그 두께를 잘못 맞게 될 경우 이 투쿠션에서 이쪽으로 누워버려요.
이렇게 짧아지는 거구나.
더 짧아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걸 우리가 두꺼운 두께에서 한번 판단해 보자고요.
네.
바로 지금과 같은 공인데요. 지금 이 공은 빨간 공을 제법 두껍게 쳐서 노란 공을 뒤돌려치기를 치는 공인데 이 공은 자칫하면 공이 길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러므로 얇게 만들어야 되는데 회전을 빼고 적당한 두께를 치면 자연스럽게 짧아집니다.
음.
두껍게 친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두껍게 치면은 공이 밀리는데 길어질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회전을 많이 줘버리면 원쿠션에서는 코너 부근이라서 회전 작용이 안 하고 two에서 회전이 옆으로 엄청나게 눕습니다.
네. 오.
그러면서 짧아지죠. 다시 말하면 투쿠션의 회전 승부를 걸어주면 회전을 뺄 게 아니라 더 많이 줘버리면 짧아지는 거죠.
음. 음.
이렇게요. 엄청 옆으로 눕죠?
네.
바로 이렇게 짧게 치는 거예요.
어. 음.
자, 포달도 한번 쳐보세요. 그렇죠. 잘 쳤죠. 옆으로 엄청 회전이 누우면서 짧아지죠?
음. 네.
그러니까 회전을 투쿠션에서 옆으로 눕는 회전을 이용하는 거죠.
아.
아까 얇게 칠 때하고는 정반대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원래 배치로 놓고 만약에 이목적구를 요 정도 위로 올렸다고 쳐요. 그러면 대개의 경우 이 공을 회전을 많이 줘야 된다 생각을 해요.
회전이 그쵸, 그쵸.
아니에요. 회전을 덜 주면 돼요.
오히려 이거는.
두껍게 친다는 전제하에 자, 두껍게 한번 쳐보세요.
음.
그러면 회전을 빼고 그렇죠. 그러면 회전이 빠졌기 때문에 공이 더 위로 솟구치면서 길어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엄청나게 착각들을 많이 합니다.
오. 오호.
이해되죠?
네.
자, 이번에도 뒤돌입니다. 흰 공으로 빨간 공 왼쪽 편을 쳐서 뒤돌려치기를 길게 치는 거예요.
네.
자, 포다리 한번 설계를 해보세요.
이 공은 길게 쳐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좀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자, 공이 어떻게 왔죠?
오, 많이 길게 왔어요.
많이 길게 왔죠?
네.
예. 지금 이렇게 회전을 뺀 것 자체가 잘못이냐? 잘못 아닙니다. 왜? 지금 이 각은 입사각이 회전을 빼면 길어지는 각이기 때문에 당연히 길어집니다.
음.
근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회전을 빼고 공을 치게 될 경우 너무 길게 오죠.
네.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다 주고 칩니다.
아.
예.
<laughs> 아.
다만 스피드를 좀 줘서 회전이 2쿠션에서 3쿠션으로 눕지 않게끔 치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회전을 다 주고 쳐도 스피드만 어느 정도 있으면 공이 자연스럽게 길게 옵니다.
아. 아, 다시 한번 쳐볼게요.
좋아요.
요렇게 쳐도 얼마든지 길어지는 공이에요.
오.
이걸 모르면 투쿠션에서 회전 승부를 이해 못하면 원초적으로 회전을 조절하게 되죠.
네.
그 자체가 잘못은 아닌데 효과적이진 않다.
음.
자, 그럼 이번에는 똑같은 공인데 이목적구를 좀 더 일로 갖다 놨어요.
아.
그러면 다른 두께를 쳐도 되잖아요. 근데 똑같이 얇은 두께를 치면서 이 공을 짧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회전을 다 주고 부드럽게 치는 거.
그렇게 되면은 투쿠션에서 3쿠션 쪽으로 누워준다는 거죠.
감아지는. 음.
회전이 작용하면서 바로 그걸 이용해서 치는 거죠.
음.
그 자체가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고 그 속도를 조절하는 것 자체가 투쿠션에서 회전의 작용을 이용한다는 거죠.
아.
쳐보세요. 좋습니다. 자, 회전이 먹고 있죠.
네.
이러면서 공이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어.
이걸 꼭 이해해야 돼요.
네.
자, 이번엔 옆돌입니다. 지금과 같은 공인데요. 이 공은 빨간 공을 왼쪽으로 쳐서 옆돌리기를 치는 공인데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이 공은 이 방향으로 치기 때문에 이 힘이 우선하죠.
네. 네.
그러므로 원쿠션에서 회전이 작용할 수가 없죠. 첫 번째 기준이 힘도 빠져야 되고 원쿠션에도 회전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음.
밀리는 힘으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투쿠션에서 회전이 작용할 수밖에 없죠. 이게 실제로는 투쿠션에서 회전이 작용한다는 아주 대표적인 공 중에 또 하나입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다 주고 쳐도 실제로는 이 공은 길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회전을 다 주고 쳐도 원쿠션에서 회전작용이 일어나지 않고 투쿠션에서 회전작용이 일어나면서 이 공이 맞게 되는 겁니다.
음.
투쿠션에서 회전작용이 일어나는 걸 대표적으로 설명하는 공이긴 해요. 그러나 이번에는 투쿠션을 한번 의도하면서 옆돌리기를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지금과 같은 공입니다.
네.
지금은 투쿠션을 의도해야 되는 공이죠.
네.
만약에 회전을 많이 주게 되면 투쿠션에서 쓰리쿠션 쪽으로 엄청 눕게 되죠.
네.
뒤돌리기에서 보셨다시피.
음.
만약에 회전을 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위로 솟구치게 되죠.
솟구쳐요. 음.
다시 말하면 회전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떨구자 하는 투쿠션의 포인트가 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회전을 많이 주고 친다. 그럼 지금은 거의 코너 근처에서 맞게 되죠.
음.
여기를 맞아도 옆으로 웽 이렇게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어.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조금 빠르긴 하나 이렇게 옆으로 누우면서 공을 칠 수 있게 되죠.
어. 네.
자, 똑같은 공인데 이번에는 이목적구를 좀 더 위로 올려볼게요.
음.
이럴 경우에는 같은 지점을 맞는데 회전을 많이 주면 될까요?
음. 안 돼요.
안 되죠. 적당히 빼줘야겠죠.
네.
그래야만 옆으로 눕지 않고 위로 솟구친다는 얘기입니다.
네.
바로 이거는 의도성을 가지는 거죠.
어.
좋습니다. 한번 쳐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퍽대게 치면은 속구치죠. 이거는 포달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공이죠.
네.
우리 쇼츠 60번, 그죠?
<laughs> <laughs> 네.
예, 거기에서 소개했던 공입니다. 바로 이게 투쿠션 승부각이었던 거죠.
네.
자, 이번에는 앞돌리기입니다.
네.
방금 옆돌리기를 이해했다면 실제 형태는 긴 롱 앵글의 옆돌과 동일한 앞돌리기죠.
그쵸.
회전을 많이 주게 되면 투쿠션에서 이렇게 길어지면서 늘어날 것이고 덜 주게 되면 튀게 되죠.
네.
투쿠션 포인트를 보내는 건 당연히 훈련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 그 근처를 보내면서 어떻게 하면 된다? 회전을 더 많이 줘버리면 된다.
주면.
그러면 two에서 회전이 늘어나면서 안전하게 맞게 됩니다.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회전이 늘어나면서 안전하게 맞게 되죠.
네.
사실 이 부분은 뭐 포달도 잘 치는 공이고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닙니다. 똑같은 공에서 이번엔 이목적구가 이쪽으로 갔다고 쳐요.
네.
그럼 이 경우에는 여기보단 짧게 공략을 해야 되잖아요.
네.
도리어 이 공이 더 어려운 거죠. 근데 아까 옆돌려치기를 우리가 속고 치는 걸 이해했는데 이 공을 못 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회전을 빼야만 여기서 늘어나지 않고 튀어주는 거죠.
<laughs>
맞죠?
네.
쳐보세요. 이렇게 회전을 빼고 살짝 끌어쳐주면 투쿠션에서 늘어나지 않으므로 짧게 비교적 쉽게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과 같은 형태의 공입니다. 우리가 투쿠션에서 회전 승부각이 좀 자연스럽게, 좀 특징적으로 약간 신비의 각으로 잘 일어나는 각들이 바로 빗겨치기의 공입니다. 바로 지금은 빨간 공 빗겨치기를 치게 되면 이 공이 뿅퉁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서 원쿠션에서 회전은 있는데 잘 못 먹죠. 기울기 때문에. 그래서 남아있는 회전이 투쿠션에서 급속도로 먹으면서 짧은 각을 잘 만들어내는 공입니다. 이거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발견만 하면 칠 수 있는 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빗겨치기가 약간 신비한 각이 좀 많은 편이죠. 자, 포달이 이거를 절반 두께로 한 맥시멈 정도 주고 한번 쳐보세요.
네.
자, 지금처럼 공을 치게 되면 어떠한 특정한 기술을 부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뿅퉁으로 공을 맞게 됩니다. 의도를 가지고 치는 게 아니고 발견만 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있는 빗겨치기인데요. 지금 이 빗겨치기는 아까 포달이 성공했던 공하고는 좀 다르게 약간 제어가 필요하죠. 얹어놓기만 해도 공이 들어가는 공이 아닙니다. 만약에 얹어놔도 들어가는 공이라면 수구의 기울기가 대략 이 근처에 있으면 이건 아까와 동일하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이 돼요.
근데 지금은 수구가 일로 왔기 때문에 당연히 수구는 밀리죠.
밀려요. 네.
그래서 이 공은 투쿠션에서 회전은 먹어야겠고 회전은 안 줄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다 주고 약간 회전이 못 먹게 중하단 당점을 이용하면서 반대 비틀기 기술을 써놓으면 회전이 억제가 됩니다.
음.
요요샷 같은 느낌이죠.
음.
회전은 갖고 있는데 회전이 안 먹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저 지금 이목적구가 거의 사각지대잖아요.
네.
저기 있는 공을 비교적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아.
좀 어려운 샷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뿅퉁이 일어나면서 이 공이 맞게 되죠.
우와. 오.
요것도 투쿠션의 회전 승부각이라고 보면 되겠죠.
음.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투쿠션에서의 회전 승부각 좀 신기하기도 하면서 얼마든지 여러분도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 투쿠션의 회전 승부각을 잘 이해하시면 약간 난구 형태의 공들을 많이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3쿠션에서 회전 승부각입니다.
음.
3쿠션에서 회전 승부각을 거는 경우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아.
보통은 원투쿠션에서 회전이 다 사용이 되기 때문에 3쿠션에서 회전이 남아있는 경우는 없는데요.
음.
가끔 이용을 할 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스핀샷이죠.
아.
이적구가 붙어있을 때 에러 마진을 넓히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들, 그리고 원투 쿠션이 조금 강하게 맞춰서 3쿠션에서 회전이 좀 많이 작용하게 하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 가끔 이용하실 수 있는데 그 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바로 지금과 같은 공입니다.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해서 우측 방향으로 옆돌리기를 구사하려고 하는데요. 이목적구가 벽에 딱 붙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회전을 가지고 공을 치게 되면 절묘하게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이 근처를 맞으면 다 빠져나가죠.
음.
근데 스핀이 있게 되면 조금 멀리 맞아도 마지막에 스핀 때문에 이 반사각이 늘어나면서 이 공의 방수가 좀 높아지게 되죠.
아. 네.
이럴 때 이제 3쿠션에서 회전이 남아있게끔 치면 됩니다.
음.
3쿠션 회전이 남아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세야 되죠.
음.
원투 쿠션에서 회전이 많이 먹으면 안 될 테니까 제가 직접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먹게. 음. 네, 보여주세요.
자, 요렇게 회전이 많이 걸리면서 요렇게 승부를 걸 수가 있죠.
오. 오.
자, 지금과 같은 공도 우리는 3쿠션을 약간 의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원쿠션에서의 회전작용도 의도할 수 있지만 가까워서 어렵고, 투쿠션의 회전작용도 이용할 수 있지만 회전이 많으면 좀 불리하죠. 회전을 빼고 끌어주면 더 좋은데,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짧게 맞더라도 스핀이 많이 살아서 저쪽으로 쭉 내려갈 수 있게끔 스트로크를 해주면 되겠죠.
음. 음.
어떻게 스트로크를 하면 되느냐? 일단 두껍고 세면 됩니다.
아.
그래서 팔로우를 끝까지 쭉 밀어줘야 되죠.
아.
이 정도는 우리 포달도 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좋습니다. 지금 힘도 좋고 회전도 아주 승부가 잘 걸렸죠. 요 사이로 빠지는 거는 할 수 없는 거예요. 맞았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당구에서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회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론적인 부분은 다 빼고 두 가지의 개념, 마치 속담처럼 머릿속에 집어넣는 회전은 힘 다음에 발생한다. 그리고 회전은 특정적으로 어느 한 구역에서 발생한다. 회전 승부각이죠. 이 두 가지의 개념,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가지고 실전 배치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공을 토대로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되면 아마 3쿠션을 칠 때 회전을 어디서 어떻게 매겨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실전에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